여태 내가 11년 방송하면서 나한테 가장 많은 선물을 준 사람이, 야, 근데 나도 예전에 진짜 사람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카카오톡 친구가 내가 300명인가 있었거든, 내가? 지금은 20명밖에 없어요. 300명인가 있었는데 그 300명 중에 한 200명한테 생일 선물을 다 돌렸어. 몇 년간. 진짜로. 그냥 뜨면 다 돌렸어. 그냥 생일이라고 뜨면. 그러니까 생일로만 지출이 진짜 돈이 되게 많이 나갔을 거야. 한 명당 최소 몇만 원씩 했으니까 몇백만 원 썼겠네. 생일 선물로만. 다 친해지고 싶으니까 생일 챙겨주고 막 새해 때 안부 인사하고 내가 그렇게 한 2, 3년을 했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야, 좆도 의미 없는 게 이번 생일날 생일 선물 보낸 사람이 일단 매니저들이 뒤에서 이제 챙겨줬어요. 뒤에서 챙겨주고 그 방송적으로 챙겨주는 사람이 내가 여태까지 보냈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 트위치 와서 친해진 사람들? 그러니까 여태까지 내가 보냈던 사람들은 다 답이 안 와. 아니 그 이후로도 안 왔어. 그냥 다 답이 안 와요. 그렇게 내가 챙겨주고 했는데도. 그러니까 좆도 의미가 없는 거지. 나는 그걸로 확실히 알았어. 그걸로 확실히. 저 디스코드 메시지로 케이크 보냈는데 왜 안 보셨어요? 뭔 소리야. 답장까지 보냈는데. <laughs> 박홍시 왜 저래? 내가 답장 보낸 거 안 봤어요? 답장했잖아요, 디코로. 그러니까 저게 아싸 특이에요. 어? 확인을 안 해, 답장을. 답장 확인 안 하고 자긴 친구 없대. 어? 좀 확인을 해라. 답장을 했으면은. 심지어 어제 했는데, <laughs> 답장을. 아니, 자기가 다 확인 안 하고 친구가 없다 그러면 어떡하냐. 좀 확인을 해라. 1027일에 보냈음. <laughs> 근데 내가 7월 1일에 확인해버렸음. 미안했음. <laughs> 늦게 확인함. 그러니까 나도 별 수 없다. 나도 <laughs> 확인 늦게 했다. 미안합니다. 아, 답장했잖아요. 답장했으면 됐지. 홍시님 근데 진짜 순수 호기심으로 모르는데 방송 안 할 때 보면은 맨날 이거 전략적 팀 전투 하고 계시더라고. 외출 안 해요?
가장 고민 많.
맨날 하고 있더라고 이거. 와, 골드 양마다. 인정합니다. 아, 집착이 아니라 맨날 보이잖아. 여기 딱 온라인 떠가지고 키 잡고 있다가 딱 게임하러 들어갔다가 계속 보이잖아 이게. 눈에 띄잖아 이게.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laughs> 이게 위에 애들이 이제 새벽 돼가지고 나가면은 박공씨가 위로 스물스물 올라와요. 그럼 내가 밤새 롤하고 있으면 계속 같이 밤새 롤을 같이 해줘요. 나랑. 반가워서 그러지. 아, 그러고 보니까 여태 내가 11년 방송하면서 나한테 가장 많은 선물을 준 사람이 제일 많이 챙겨준 사람이 홍시님이네. 잘해야겠다. 제일 많이 챙겨줬었네.
뭘 받기만 해. 몰아서 줄게, 모아서. 원기옥당 모아가지고. 어? 딱! 원기옥 모아서. 뭔 프로세요. 딴 걸로 모아서 줄게, 모아서. 부모님, 애인, 친구 모두가 내 생일을 다 잊고 지나가도 하나도 안 서운해. 진짜로.